사진 찍으러 가자. 아!
Hi.
풀오브조이!
자, 이제 제주도 갑니다.
이제 갑니다. 여기는 제주입니다.
제주라는 게 어디에도 보이지 않아.
약간 저걸 찍어봐. 야자수.
지금 이제 택시 타러 가요. 택시 타고 동문재래시장에 갈 겁니다.
뒤에 세 개 싣고
갈 겁니다.
우리 일단 회 먼저 사?
어, 회를 돌아 나가는 길에 사자.
아니면 그래. 아, 나 여기서 그 전에 여기서 사 먹었는데 왜? 안 나지만 아, 여기서 고등어 그때 잡아주신 것 같은데?
고등어만 하면 너무 적다 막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 명랑핫도그인데?
엄마랑
명랑핫도그 내가 노래를 부르 문 닫았네. 속이 상하는 부분이고요. 여기 마트, 디씨마트 있어.
어, 야, 바로잖아.
그냥 여기서 싹 다 사면 되겠다.
야, 근데 장기 털릴 것 같은데?
야, <laughs> 너 무슨. 아, 먹을 거 짱 많아. 장바구니 일단 들고. 하나는 부족할 거 아니야.
쟤네가 들었는데? 어, 그래?
쩐다.
뭐야, 하나 있어? 다섯 개야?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얘들아, 만나서 반갑고, Cheers!
Cheers! 얘들아, Cheers!
고생했다, 오늘은.
Cheers!
아, 뭐야, 음료수야?
너무 맛있지?
레모네이드인데? 야, 레모네이드야.
오. 아, 맛있다. 나 이거 마지막 먹을래.
고등어회 어때, 얘들아?
고등어가 진짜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
개맛있지?
진짜 녹지?
오.
음.
아, 근데 전어가 철엔 진짜 맛있다며.
전어가 치?
가을에 먹으면 진짜 맛있대.
응.
뼈까지 다 씹어 먹잖아.
처음에 내가 술 먹자고 하면 나와. 응.
나도 갈래.
좋아, 좋아. 우리 횟집 이름이 나도야.
야, 영원히 안 잊어버려, 이 이름.
절대 안 잊어버려.
진짜.
정해줘, 뭐 먹을지.
똥집 튀김.
와우. 아까 거기서 꼬치 팔았었는데, 꼬치.
노랑통닭 먹을래? 응. 야, 노랑통닭 먹자, 우리.
음. 어메, 맛있겠다.
야, 감자튀김도 들어있어. 미쳤나봐.
미친 거야.
응, 미친 거야.
미쳤어?
<laughs>
남자!
맛있겠다.
이런 거 쓸까, 근데?
진짜.
너 춤추지? 미친년한테 돌았어.
자, 이제 고기 먹으러 가요. 고기국수.
여기 맞겠지?
응, 여기 맞아.
왜? 왜?
우리가 주차를 먼저 하면 먼저 먹는 거야. 이 근처 아무데나 세우면 돼. 이제부터 눈치 게임이다.
여기다 대도 될 것 같은데.
주차 금지라고 적혀 있어서 아무도 안 된 거였어.
횟집이 어디, 어디에 있어, 근데 저
<laughs> 한 자리는 있을 거. 저기 지금 있는 거 같아.
어, 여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포트 옆에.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화장실 왼쪽
되게 있었어.
필요한 사람?
고맙습니다. 이번에 간첩 잡힌 거 봤어?
어, 야,
아니?
간첩?
청주에서 강, 간첩 잡혔어.
네 명.
한 사람이 몇 잡았어?
한 사람당 이십억이야.
오, 이십억인데 팔십억.
응.
간첩 잡으러 다닐래?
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어, 진짜 맛있네.
야,
감사합니다.
고춧가루도 있니 혹시?
있어. 사장님, 저희도 깍두기 좀만 주세요. 넹. 와, 진짜 배부르다, 근데.
지원이 한 줄기씩 먹기 시작했다. 많이 먹었어.
방금 이렇게 올렸다가 <laughs> 좀 무겁다는 걸 느꼈어. <laughs> 어, 이거 안 먹어, 고기? 누가 한 점만 먹어줘. 이 불쌍하고 맛있는 고기. 너무 맛있는 걸 남길 수 없어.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어, 지금 밖에 있어.
맛있다.
응. 사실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이 정도로 맛있게 나올 줄 몰랐어.
응. 애련하다. 너무 맛있어.
근데 엄청 부드러워. 진짜 엄청 부드럽고.
따뜻하고 맛있어.
맞아. 고소하고.
밀크티잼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밀크티잼 맛있겠지. 원탑이래, 원탑. 먹어야 돼.
당장 사야 돼.
조금 이따가 집일까? 우리 빵도 살 거 아닌가? 어, 맞아. 우와. 야, 진짜 고구마 빵.
이게 뭐야? 고구마 아니세요?
진짜 고구마 같이 생겼어.
고구마?
우리 지금 먹을 거 사는 거야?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맞아.
아, 이런 거는 숙소 가가지고 아침에 먹어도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기가 막히다.
그렇게?
나는 우도 땅콩 밀크잼을 사갈래.
아, 이거 언니 하나 사다 줘야 돼. 한라초등학교? 귀엽잖아.
쟤네들 사투리 쓰나? 우리 아빠는 서울 사람인데 충청도 사투리 써. 이제 너무 오래 사셨나 봐. 막 통화하면 어, 어디유?
어, 그치, 그치.
막 이래.
아니, 충청.
우리 한 1시간 간다 했나? 오십오 분?
와, 오래 간다. 그동안 먹어야겠다, 지연아.
잠깐 신났어. <laughs>
야, 버터가 녹아.
맞아.
먹어야지. 웃기다.
나를 찍을 게 아니라 바깥을 찍어야겠네. 아쉽다.
맛있겠다.
담기질 않네. 조금도.
아니, 한 것처럼.
야, 이런 거 썬루프 열고서 가야 되는데 지금 열면 비 맞아요. <laughs> 와, 그럼 재밌겠다. 비 맞으면서 가면.
난 괜찮아.
야, 현장감 쩔겠다.
모자를 썼기 때문에.
<laughs> 약간 한 번쯤 의심해볼 법한 냄새가 나는데.
약간 구리구리 냄새 나는데? 혹시 누가 방구 낀 거는 아니야?
솔직히 양심 선언해라.
염색약 냄새 나지 않나? 안, 아니?
윤정이 커버 치는데?
아니 그래서 나는 내가 모자를 보면서 냄새가 나는 거야. 그래서 내 머리에서 나는 냄새인가 이랬어. 진짜로. 나길래 냄새인가 이랬어.
<laughs> 윤정이 머리에서 방구 냄새 경고.
다들 소똥 얘기하는 슬슬 한 입 먹어볼까?
<laughs> 아, 좋다. <laughs> 먹어야지. <laughs> 나도 한 조각 먹을래.
요거 혜란이 줘.
윤정이 근데 앙버터를 아예 안 먹어? 안 좋아해?
어, 어.
윤정이가 맛있는 걸 먹지 못하는 건 아쉽지만.
음. 아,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저기 혹시 코카콜라 카페 거기 아닌가? 나 저기 예전에 갔었는데. 저번에 여행 왔을 때. 음.
와, 신기하네.
와, 너무 추억이다. 저기 예뻐.
여긴 겠다 또?
단짠의 조화가 완벽했어. 단짠 쫀득. 그지? 그리고 아, 딱 한 입.
응.
이렇게 마시면 싹.
튜브 타고 놀자 우리. 어머, 너무 재밌겠다.
그렇게 넓다.
환장하겠다.
근데 진짜 이렇게 갑자기?
진짜 비가 와. 갑자기.
신기하게?
매직. 매직. <laughs>
얼굴에서 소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거 아마 맞을걸?
어, 이거다. 우와, 소금이다.
그치?
난 그냥 입안에 소금이 계속 있어. 계속 짜.
여기가 우리가 놀던 데야? 사람들 왜 이렇게 갑자기 다 빠졌어? 저녁 먹으러 갔나?
물이 빠졌어.
원래 네 시면 물이 빠진대.
우리 딱 좋을 때 가서 놀았어.
그러게.
해 들 때 가가지고.
배고파. 우리 고기 먹자.
야나.
흑돼지.
너무 맛있겠다.
어. 저희 집이에요. 야, 이거 향 냄새 난다. 와!
가위바위보 하니?
따라라란따. 야, 야, 잠만, 잠만.
야, 세탁기 있나 봐봐.
세탁기가 여기 근데 있을 것 같이 생기질 않았어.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야, 숙소 개 좋아. 미친 거 아닐까? 와, 미친 거 아니야? 해먹이 있네?
저기도 있어.
어, 뭐야, 너무 귀여워. 세상에 나. 그러게.
후기가 그냥 다 좋았어, 여기는.
야, 그럴 수밖에 없다. 여기서는 진짜 숨만 쉬어도 기분이 좋겠다.
근데 여기서
아니, 숙소가 너무 좋아요, 진짜로. 미친 거야. 향기도 너무 좋고. 아, 신발을 여기다가 두고. 아, 진짜 당황스럽네. 진짜. 저희 이제 흑돼지를 먹으러 가요. 흑돼지. 윤정이가 까만 옷을 입은 이유? 흑돼지를 먹기 때문이지. 아, 아.
안녕.
어머나. 상다리가 휘어지겠다, 휘어지겠어. 반찬이 엄청 많네. 아, 맞아. 고기를 다 구워주신다고 했어.
고기가 너무 잘 잘려요.
흑돼지가 좀 부드러워서 잘 잘리는 것도 있고 장비빨.
아.
장비빨.
아. 열무국수랑 찌개.
얘 지금 배웅해주는 것 같아.
진짜로? 친절. 궁뎅이.
와, 대박. 간다, 이제?
안녕.
졸미 안녕.
진짜 우리 배웅해준 거야. 실화냐? 와, 진짜 착하네.
나
아, 진짜 백정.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기분 탓인가? 잘 안 담긴다, 어두워서.
더럽다.
우와. 날씨 끝내줘. 진짜 너무 멋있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하늘이랑 접선하는 거 아니야? 하늘에 닿겠어. 아, 나. 아, 비. 야, 너무 어두워. 진짜, 진짜 너무 어두워.
자, 대문은 잠그고 오세요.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인스턴트 타투. 너 손 너무 촉촉한 거 아니야? 방금 타투한 사람처럼?
그니까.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여기다가 귀엽게.
애기야?
좋아. <laughs> 야, 이거 잘했다.
예쁘지?
이쁘다. 아, 이건 이 티셔츠 제가 만든 거예요. 쩔죠? 깨알 자랑하기. 귀엽다, 귤.
귤. 겉은 초록색이지만 안에는 귤. 초점 안 잡아준다. 서운.
이렇게 하면 돼.
귤.
맞아, 이거 편의점에서 산 건데.
맛있지?
와, 진짜 맛있어. 야, 이 정도로 맛있는 줄 몰랐어, 진짜.
응.
그러네. 도구를 쓸 줄 몰랐네.
땅콩. <gasps> 진짜 고소해.
왜?
진짜 방금 간 땅콩 같은 느낌?
뭐야?
맛있지?
준내 맛있네?
근데 뭔가 문을 그냥 아예 닫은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 휘호 휘호 휘호. 어, 조금 무서운 것 같기도.
이마가